돼지고기 요리를 먹으러 찾아온 식당입니다. 특이하게 생긴 게 찾기가 힘들어요. 조금 건물 지하에 있어가지고 들어왔는데 사람 생각보다 많아서 좀 놀랐거든요. 것도 그렇고 원래 동생이랑 헤어진 다음부터는 맥주를 좀 술을 안 마시려고 했는데 주스를 시켰는데 주스가 안 된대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맥주 딱한 잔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메인 메뉴인 은즈하가아라는요리가 나왔습니다. 돼지고기 요리친가 터키에서 돼지고기 요리를 한 번도 먹지 못해가지고 진짜 먹고 싶었었는요 터키는 확실히 무슬림이 좀 세다 보니까 모스크도 엄청 많고 종교에 무슬림이 세잖아요. 그래서 돼지고기보다는 소나 양고기 엄청 많이 먹고 닭고기 많이 먹는 그런 나라인데 조지아를 개편한 요리들 중에 고기 요리가 있을 정도 돼지고기 요리가 있을 정도로 돼지고기를 좋아하는 나라입니다. 잘 익은 감자들이 위에 올라가 있고 아주 잘 익혀져 있는 돼지고기들이 밑에 깔려 있습니다. 향이 이게 한 번, 감자는 확실히 한번 튀긴 느낌이 있거든요? 돼지고기는 볶았나봐요. 구운 느낌, 구운 거보다 볶았을 때향 있잖아요? 중국 음식에서 올라오는 그 향. 그 향이 굉장히 강합니다. <laughs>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제가 돼지고기를 굉장히 좋아해서 고기 자체가 좋은 부위를 쓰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아닌 가 양파를 같이 볶아 놨습니다. 응. 역시 양파는. 구우면 달달해지잖아요 양파가 달달한 맛이 있는데 고기 자체 간이 좀센 편이에요 짭짤한 맛 감자를 튀김옷 굉장히 얇게 튀긴 것 같아요 그래서 고기랑 먹는데도 느끼하거나 이런 부담되는 맛이 없습니다 아.. 훨씬인데? <laughs> 김치 쌀밥 있으면 은근히 딱 냄새를 맡아보면 그, 이게 진짜 불향의 그 볶은 불향의 느낌이 아니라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 중국집에서 많이 맡을 수 있는 향이거든요 중국집이 코리안 차이니스 푸드가 아니라 그냥 진짜 그 차이나타운이나 이런데 가서 먹을 수 있는 중국집 있잖아 그런 데서 느낄 수 있는 향이 굉장히 많이 나고 탕수육 짜장면에서 나는 그 향이 아니라 음, 뭔 맛인지를 모르겠다 근데 짭조름하면서 이게 향이 좋아요 고기 요리는 웬만하면 다 맛있습니다 어느 나라를 가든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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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요>? 처음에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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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에> 주스 주문했는데 <laughs> 주스 안 된다 해서 맥주를 마셨고 맥주 한잔다 마셨으니까, 맥주는 한 잔만 하기로 했으니까, 한잔다 마셨는데, 그다음 콜라를 달라 했거든요. 콜라가 없대요. 사이다 달라니까 없대요. 레모네이드 있대요. 조지아 레모네이드 있대요. 주문을 했어요. 그래서 나온 게 이겁니다. 이게 맛이 레모네이드가 아니라 갈밴데요. 갈밴. 갈배? 네. 어, 신기하네 배음료 배음료를 파네요 배음료 레모네이드로 착각했나봐요 배음료랑 오늘 어, 맛있습니다 네. 이 음료수 굉장히 네. 맛있어니이 네. 네. 배음료 네. 한번 드셔보세요 네. 이게 딱그 갈배에 갈배인데 그 갈배 특유의 배가루 떠 있잖아요 그게 없고 그냥 맑고 깨끗한 갈배 느낌이에요 신기합니다. 한국 떠나고 배우면 처음 먹는 거지. 음. 근데 터키 있을 때는 밥이 간이 돼 있고, 웬만한 요리들이 간이 안돼 있었다고 했잖아요. 웬만한 게다 심심한 맛이라 했잖아요. 조지아는 어... 간들이 꽤센 편인데요. 다 상당히 짭짤하고 간이 센 요. 신기하네요 어떻게 붙어있는 나라인데도 이렇게 다른지. 하긴 우리나 일본이나 중국도 다 다르니까. 아니 근데 얘네는 그래도 땅이 붙어있는데도 이렇게 다른데 음. 우리는 비행기 타고 가야 되잖아 요 숙소에 있는데 작게 좀 말하겠습니다 방음이 쓰레기라서 지금 숙소에 오는 길에 사실 제가 밀가루류의 음식들을 별로 안 좋아합니다 밀가루류의 음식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오는 길에 빵집에 빵이 너무 맛있어 보여서 4개만 사왔습니다. 이건 딱 느낌이 안에 크림이 들어있는 그런 빵 같아요. 이런 건또 잘라서 단면도 보여드리고 싶은데 한입에 먹어야 돼요. 안에 슈크림 가득 차 있거든요. 겉에 빵이 얇고, 안에 슈크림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어서 빵을 핑계로 슈크림을 먹는 그런 맛입니다. 슈크림 코너가 있으면 바로 옆에 같이 있는 초코 홈런볼인데 특이하게 생겼죠. 일반적으로 빵집가도 슈크림빵을 먹을 수 있잖아요 그 슈크림 볼 있잖아요 슈크림 볼 그걸 먹을 수 있는데 그 안에 그 초코크림이 들어있는 그런 맛이니다 아, 역시 초코가 맛있긴 하네요 제가 단걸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왕 먹을 거면 달걀 먹는 게 좋잖아요 이거는 이제 뿔처럼 생겼죠 사슴의 뿔처럼 겉, 겉면만 초코가 발라있는 건지 안에도 초코가 들어있는지 한번 먹어봅시다 안 해도 실화네요. 응. 위층에서 자꾸 공을 튕겨요. 탕탕탕탕탕. 지금 여기 시간이 밤몇 시야? 11시인데, 11시 반인데, 공을 튕겨요, 공을. 공 튕기는 게 아닌가? 오, 사과잼 냄새 나는데요? 사과잼인가? 터키에서 동생 떠나고 혼자 다니면서 거의 진짜 하루에 한 끼, 두 끼만 먹어가지고 양이 엄청 줄었단 말이에요. 잘안 들어가네요. 음. 지금 축구 경기가 거의 시작되려고 합니다. 선수들 몸 풀고 있고 저도 <laughs> 식당에 들어와서 밥을 먹고 있습니다. 밥을 주문한 음식은 이제 슈쿠마롤리슈쿠마롤리라는 조지아식 치킨인데 어 약간 맛과 향이 카레랑 비슷한데 아주 묽은 형태입니다. 하얀색 아주 묽은 형태고 닭고기 몇 조각 들어 있는 그런 형태인데 여기가 이쪽 거리 자체가 그냥 관광객들을 상대하기 위해 만들어진 거리 같아요. 그래서 웬만한 식당들이 다 가격이 비싸고. TV에서 김민재 얘기하고 있습니다. 김민재 선수들 지금 몸 풀고 있는데. 너무, 너무 즐겁습니다, 지금. 어, 이게 근데 조지아 음식이라고 하는데 맛이 진짜 그 버터 치킨 있잖아요. 버터 치킨 카레 먹는 그 맛입니다. 많이 묽은 느낌에 원래 가게에 음악 소리가 엄청 크게 켜져있었거든요. 이제 축구복에 음악 좀 꺼달라 했습니다. 먹는 게 중요한 게아니요 빨리 먹고, 맥주 한잔 주문해서 축구 보도록 하겠습니다. Yeah, my country. 이게 은근히 칼칼한 맛이 좀 있거든요? 안에 가루 조그만 게 씹혀요 조금씩 고춧가루 같은 게 조금씩 씹히는데 보면은 빨간 색깔이 한 속에씩 떠있습니다 얘네가 막상 그냥 삼킬 땐 모르는데 딱 씹는 순간 매콤한 맛이 느껴져요 맥주도 주문을 했습니다 선수들 몸 풀고 있고 여기 뭐, 거리에 보면은 여기가 거의 다 이제 물담배도 많이 판매를 합니다 물담배도 많이 판매를 하는데 어, 스크린 크게 해놓은 데도 있거든요 근데 어, TV 삼성인 거 보고 바로 들어왔습니다 오늘 약간 국뽕데이 국뽕 조지아 맥주라고 합니다. 하이네켄이랑 코로나랑 조지아 맥주 있다는데 조지아 맥주 달라했습니다. 약 축구 경기를 잘 봤습니다. 맥주는 딱두 잔만 했고 먹은 게좀 허해서 출출해서 치킨을 집 앞에 치킨을 또 사왔습니다. 집 앞에 치킨을 사왔는데 제가 치킨을 정말 좋아하거든요. 치킨을 정말 좋아하는데 이 치킨 가격이 조지아의 치킨 가격이 생각보다 비싸네요. 윙 다섯 조각해서. 5,000원입니다, 한국 돈으로. 생각보다 비싸서 좀 놀랐습니다. 공이 왜 이렇게 짧가네? 이런 걸 팔면서 5천 원을 받네. 이제 한국 돌아가는 비행기표까지 예약을 다 해놨고 숙소도 결제를 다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딱 가지고 있는 돈으로 식 시... 의식주에서 의랑 주는 됐으니까 식을 해결해야 됩니다. 한국 돌아갈 때까지. 그래서 앞으로 <laughs> 어, 금융 다이어트 좀 해야 될것 같습니다. 일단 치킨 마저 먹고. 닭이 염지가 안돼 있어서 간이 없습니다. 그리고 소스를 따로 판매하는데, 바비큐 소스가 있더라고요. 바비큐 소스를살려고 했는데, 소스 조그만 거 하나 2,500원씩 받더라고요. 아, 저건 좀, <laughs> 좀 너무하다 싶어서 안 샀습니다.